이렇게 귀한 자리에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제가 학교 이렇게 대학원이나 이렇게 학교에 제 닉네임이 제 사진이 올라와 있고 거기에는 단어가 하나 붙어 있어요. 꿈꾸는 사람이 오는도다. 그 단어가 저를 아는 분들은 이 단어가 항상 붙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 꿈이란 것에 대해서는 이옥진 우리 화가님께서 이렇게 서예가님께서 좋은 글을 이렇게 써주셨는데 아직 하나님을 알지는 못하셔요. 그런데 저를 통해서 꿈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 꿈 속에는 또 우리 김명희 또 저희 거의 왜 제 친구로 삼았냐면은 저희하고 55세 넘어서 나이를 모르는 갑장이세요. 그래서 저보다 조금 선배님이신데 친구로 하자 그랬어요. 그랬더니 그날 밤에 야 친구야 하고 문자가 들어왔어요. 그래서 나도 그래서 친구야 잘 자거라 그랬지. 이제 그날부로 친구가 됐어요. 제가 이제 꿈을 갖다 보니까 저를 만난 사람들은 다 꿈을 꾸게 돼요. 저는 어제도 놀라운 꿈을 꾼 것이 제가 베트남에다가 교회를 지으려고 지금 계속 기도하고 있는데 어저께 큰 교회를 지을 수 있도록 다 끝났어요. 이제 제가 가서 보면 돼. 이제 헌당 예배는 이제 내년 3월 달에 가서 볼 거고요. 어제 이 개국이 됐을 때 저희가 이 반대석 교수님을 제가 이거 만나게 된 것은 하나님께서 반대석 교수님을 보내주신 거로 저는 그렇게 받아들였습니다. 왜냐하면 금년에 저에게는 기도 제목이 크게 세 가지가 있었어요. 하나는 복음의 가치가 빛나는 한 해가 되게 해주세요. 그 복음의 가치에 대해서 열정을 가졌고 매일 기도하는 가운데서 그 일을 실천하려고 무단히 노력을 했고, 그런데 이 쇼츠란 이 놀라운 이 복음의 가치를 드러낼 수 있는 무기를 하나님께서 주신 거예요. 그래서 반대석 교수님을 만난 것은 그냥 사람으로 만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분으로 저는 신앙으로 그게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이 쇼츠에 관계된 분들은 예사로운 분들이 아니에요. 저에게는 꿈으로 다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존경하고 신뢰하고 참 좋으신 분들의 열정이 있고 비전이 있고 꿈이 있고요. 그래서 여기 오신 분들은 그 꿈의 이상의 길을 걷고 있기 때문에 제가 축하를 드립니다. 특별히 우리가 개국한 다음에 3,000 구독자가 벌써 올라왔다는 것입니다.
성헌 이 미디어 이 방송국이 벌써 구독자가 3,000명 올라왔다는 것은 그건 깜짝 놀랄 사건이에요. 또 이 자리가 저도 이제 이 자리가 좀 작지만은 여기서 시작을 이렇게 반 교수님께서 하자 그랬는데, 저의 배우자가 딱 보시더니 여기를 좋게 좀 꾸미시지 않으면 저 위에다가 3층 큰 데다가 하시지 여기에다가 이렇게 하시냐고. 그래서 저는 우리 다 제가 좋아도 아내가 반대하면 못 하잖아요. 그런데 아내가 저 위에 큰 것을 왜 쓰시지 왜 여기를 쓰시냐고 하시길래 일단 여기서 시작을 하시고 내년에는 이제 저쪽 사무실은 어차피 저희가 한번 건드려야 돼요. 크게 한번 공사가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아마 여기에서 제가 기도 중에 반대석 교수님께서 그동안은 많은 것을 다니셨는데 제가 교수님한테 그랬어요. 여기에서 박대석 가지고 있던 꿈과 비전을 여기서 한번 세워보십시오. 제가 밑거름이 되어보겠습니다. 제가 기도하는 가운데서 이런 말씀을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셨어요. 너가 왜 이렇게 쇼츠에 빠져있냐. 하룻밤에는 기도하는데 이런 모든 시설을 하고 청라 쇼츠를 하는데 이런 그 돈이 들어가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저에게 새벽에 이렇게 말씀 주시기를 만일 누가 너희에게 왜 이렇게 하느냐 묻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하나님께서 쓰시겠다 하라요. 제가 이것을 올려놨어요. 근데 그날 밤에 또 새벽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작은 겨자씨를 주시는데 크게 주지 않고 아마 여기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때는 이 여기를 작은 겨자씨로 보지는 않았어요. 저는요. 이 말씀을 받을 때는 너가 작은 겨자씨가 크게 자라서 큰 나무가 이루어지며 거기에 새들이 소리가 들릴 것이다. 그 말을 저는 무슨 말씀인가 모르지만은 청라 쇼츠 카페 열 때에 제가 이 문구를 거기다 넣어놨어요. 저희가. 그런데 그 작은 겨자씨가 이곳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봐요. 오늘 여기 오신 분들 제가 정말 말이 길었습니다만 저는 회사를 설립할 때 젊은 30대에 제가 이 엔지니어에서는 상위에 있었던 사람이에요. 저희 회사에서 제가 큰 회사를 다녔는데 그 회사에서 제가 스카웃을 받고 스카웃하는 회사에서 저를 안 놔준다 했을 때 저는 목사님을 찾아가서 회사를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목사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무슨 회사를 하시렵니까? 이 전문 이정균 집사 무슨 사업을 할 거냐고 물어요. 그래서 제가 이 사회의 빛과 소금이 되는 정말 이 사회에 헌신할 수 있는, 헌납할 수 있는 기업을 한번 제가 꿈을 꾸어보겠습니다. 그랬더니 목사님께서 뜻이 정말로 하나님께 드렸네요. 목사님이시니까 드릴 헌자를 딱 써요. 한문으로 헌자, 드릴 헌자. 가만히 목사님 보시더니 뜻이 참 좋구만. 뜻이 거룩하구만. 거룩 성자, 그 성헌. 목사님께서 상호를 지어달라 했으면은 좋은 상호를 지어줄 줄 알았는데 성헌이래. 회사가 성헌. 괜히 목사님한테 내가 상호를 지어달라 했구나. 괜히. 그래서 성헌이라는 회사로 시작을 했어요. 제가 법인체로 딱 보니까 그때 제가 주성헌, 이게 주님께 드린 기업이 그때 된 거예요. 주성헌 하고 보니까 회사가 법인체로 와서 보니까 뜻을 분명히 알 수 있었다는 것을 발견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많은 것을 이렇게 하고 움직이는 그것들은 하나님께 드리고 있다는 저희 헌신이니까 저희 자녀들은 자녀들의 또 이제 기업을 이어갈 것이고 또 그 자녀들이 또 쟤네들이 받은 또 유산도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나 저에게 있던 저희 아내와 저에게 있던 유산이 있을 거 아니에요? 마지막에 주를 위해서 한번 드려보겠다. 주를 위해서 한번 헌신해보겠다. 그 마지막 이 주를 위해서 드려보겠다는 장소가 바로 이 미디어 선교 서치고 이 학교가 아닌가. 이게 제가 가는 곳에는 열정이 있고 꿈이 있고 비전이 있고 거기에는 부흥의 불이 계속 일어났어요. 제가 가는 곳은 계속 부흥이 일어났어요. 정말 큰 역사들이 많이 일어났어요. 그런데 제 이게 마지막 작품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아마 놀라운 역사가 여기서 일어날 거로 저는 그 복된 시간이 되시길 바라면서 우리 반대로 교수님 앞에 나오시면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저는 이렇게 사자 이렇게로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박수 한번 쳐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문진만 목사님께서 큰 찬양을 이렇게 멜로디를 해주셨는데 제가 그랬어요. 나는 예수 믿는 장로인데 반대수 교수님 찬양을 한번 불러야 되겠는데 성경책 갖다 놓고 해야 되겠는데 그랬더니 목사님이 오셔서 오늘 귀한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그 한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받으십니다. 그걸로서 대신 하면 안 되겠습니까? 아, 잘하셨네요. 자, 문 목사님 찬양 부르셨어요. 박수 한번 쳐주시고요. <laughs> 그 다음에 우리 이정국 우리 교장 선생님은 일찍이 저하고 같은 한 교단에 계셨어요. 또 정자 돌림이고 그래서 제가 첫 번째 가서 안양 쇼츠 학교에 가서 금년하는 첫 번째 모임에 모든 그 가는 곳에는 제가 밥을 샀어요. 그랬더니 오늘 이정국 교장 선생님께서 여기 와서 밥을 사시겠대요. 그 비싼 밥을. <laughs> 그래서 제가 기꺼이 오늘 이정균 장로님께서 오늘 양보를 해주십시오. 그래서 오늘 밥을 사기로 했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순서가 되기 때문에 우리
더 말씀하셔도 됩니다.
이제 우리 남 교수님, 남상호 교수님은 제가 유튜브를 처음 배울 때 이렇게 저희한테 이제 교육을 해서 제가 교육을 잘 받았어요. 앞으로 여기 와서도 아마 헌신해 주실 거 믿고요. 특별히 이옥진 우리 이제 교수님 지난번 한 강의를 하셨는데요. 철학이 있으신 어떤 문필가시요. 글을 너무 잘 쓰셔요. 거기에 보면 창의의 그 창작이 있고 제가 그랬어요. 그 집에 들으실 때 우리 이옥진 우리 강사님은 우리 교수님은 정말로 이게 창작으로 가기 때문에 글 쓰는 사람들이 창작으로 가면 고수라고 해요. 고수. 고수의 그런 고수가 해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북 통일의 남북한의 통일의 그림을 이렇게 그려놨었어요. 근데 그 그림의 해석이 다 다른데 제가 보니까 남북한의 둘이 남과 북이 갈라져 있는데 물고기가 이렇게 돌면서 이렇게 태극기를 만들었어요. 남과 북이래요. 근데 물고기 지느러미가 딱 흘렀는데 그 지느러미의 해석을 제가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느러미가 남북한의 통일이 되지 않아서 눈물을 흘리는 것 같다. 그러니까 이제 그 고수가 그렸던 그림을 고수가 해석을 했다는 겁니다. <laughs> 제가 충파 홍도선 이렇게 그래서 서예를 한 6개월간 마쳤어요. 얘기가 다 길었습니다. 여기 오신 분들 다 훌륭한 분이지요. 앞으로 여기는 오픈되어 있습니다. 여기 오시게 되면은 저희 회사에서 우리 성헌은 하나님께 드리는 기업이에요. 여기 와서 여러분들이 차 마시고 여기 와서 쓰시는 거 전기세 뭐 가스비 이런 전부 저희가 기쁜 마음으로 드리는 거예요. 아, 여기 와서 또 한 분이 여기 와서 공부도 할 수도 있고 여기 와서 컴퓨터 다 탈 수 있잖아요. 그래서 교육 연습도 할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24시간 여기는 문 열어놨기 때문에요. 제가 이제 번호표를 올려놓을 거예요. 교수님하고 제가 얘기를 했어요.
누구나가 와서 여기 와서 연습도 하시고 공부도 하시고, 여기는 누가 뭐 돈 달라고 하지 않으니까 또 밥값도 싸요. 밥값에 이제 회사에서 이제 제가 있을 때는 밥을 같이 먹으면 공짜고, 제가 없을 때는 성원에서 왔다 하면은 여기서 밥을 구내식당에 맛있게 주는데 5,000원만 내면 됩니다. 5,000원만 주면 맛있게 밥이 나와요. 여기 밥을 드신 분들은 다른 데 안 가요. 그래 여기 다른 데 가지 마시고, 아, 점심시간이 됐다? 여기 잠깐 들려서 하시고 연습하시고, 여기는 무료로 개방되어 있으니까. 또 여기가 또 넘어서 저 위에 지금 크게 또 할 거니까 여기서 부흥이 일어나야 되겠죠? 네. 이렇게 제가 너무 많이 길어서 죄송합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큰 이곳을 통해서 꿈의 비주얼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